요즘 주식시장 정말 녹록치 않으시죠? 그래서 예전보다는 증권사 MTS를 들여다보는 시간도 많이 줄어드셨을 거예요. 증시가 반등이 나올 듯 하면 다시 내려오고 또 반등이 나올 것 같다가 다시 하락하고, 이미 자본은 들어갈 만큼 들어가서 새로운 자본을 끌어오기도 다소 한계가 있는 상황. 그래서 힘이 빠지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장 상황에 맞춰서 저는 최근 계속해서 단타 위주로만 코멘트를 드려왔습니다. 근데 이 단타라는 게 정말 생각보다 많은 피로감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피로감이 좀 많이 쌓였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당분간은 주식시장에서 운용자산을 최소화해야겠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쉬어갈까 생각을 해보니까요. 결국 지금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라던가 국내 증시에 큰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인지 아닌지를 뭘로 구분할 수 있나요? 바로 환율이죠. 저는 그래서 환율이 다시 1,400원 이하로 내려오는 타이밍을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현재 1,460원 정도 수준이니까 뭐 금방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정말 만에 하나 1,500원이라도 넘어가는 순간이 온다면 그때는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투자라는 거는요, 시장의 흐름을 읽고 수익이 날 수 있는 곳에 기민하게 움직이는 거라 생각합니다. 국내 증시는 계속해서 어려움만 겪고 있는 반면에 비트코인은 불과 1년이라는 시간 동안 저점 대비 550% 가까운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다시피 국내 증시는 2024년 글로벌 증시에서 꼴찌를 하면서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주구장창 계속 평생 내려가는 시장은 아니겠지만 바닥이 언제 나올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자산시장의 특성을 알고 계시다면 돈의 흐름과 경로를 읽을 수 있듯이 지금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은 바로 암호화폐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주식을 오랜 시간 투자해온 입장에서 코인으로 관심을 돌리는 게 다소 의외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이미 자유토론방에서는 종종 코인에 대한 관점도 올려드렸고 또 그 관점이 잘 맞아 떨어진 적도 많았죠. 맞습니다. 저는요, 어느 특정 시장에 얽매여서 하기보다는요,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곳이라면, 특히 그 확률이 상대적으로 많이 크다면 그 시장을 더 분석하고 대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주식과 코인 분명 차이가 있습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기업의 펀더멘탈과 산업의 흐름을 분석하는 데 초점을 두는 반면에 코인은 그와 더불어 매크로 시장과 글로벌 유동성, 기술적 지표의 중요도가 조금 더 올라가죠. 제가 또 매크로 분석을 오래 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오히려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코인 시장이 주식시장보다는 지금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점, 그리고 단기적인 수익 기회가 훨씬 크다는 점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지금 한국 주식은 결과론적으로 환율이 통제되기 전까지는 마음을 놓고 있을 수 없어서 코인 시장에 조금 더 높은 비중을 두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물론 리스크도 항상 존재하죠. 그러나 단순 대체 자산으로 보기보다는 주식시장에서 당장 누리기 힘든 수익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메리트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코인 시장도 주목하면서 분석과 투자 전략도 함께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주식만 하는 채널로 기억되기보다는 수익을 만드는 채널로 자리를 잡아가고 싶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선 전 미국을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겠다라는 발언을 했고요. 그 이후에 비트코인은 1억 원을 돌파하면서 현재는 1억 1천만 원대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정말 초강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대형 기업들은 최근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추가 매입하며 시장의 신뢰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으로 대규모 자금이 유입되면서 글로벌 주식시장과는 완전히 다른 긍정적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흐름들을 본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완벽하게 펀더멘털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피부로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비트코인을 한 개를 갖는 것이 정말 불가능에 가까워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흐름에 발맞춰서 함께 계좌를 불리실 분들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자유토론방으로 입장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토론방에 오시면 시장 흐름과 관련된 실시간 분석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들어오신 이후 나가시는 분은 아직 단 한 분도 못 봤습니다. 다가오는 알트코인 불장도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입장 신청을 남겨주시면 자유토론방 입장 링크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